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열 시입니다. 열 시인데 이렇게 햇, 햇살은 없고 흐립니다. 이곳에는, 어, 이, 삼 일 전부터 비, 비그림이 계속 일기예보에 있었는데 비가 많이 오진 않고요. 지금 이렇게 가랑비가 살짝씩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대로, 어, 옥상에서 그때 햇빛 보여준다고 꺼내놓고 이대로 다 두었습니다. 밤에도 한 번도 덮은 적이 없고요. 이렇게 두었는데 알게 모르게 물도 살짝씩, 어, 들고 있네요. 이렇게 멘도사도 보면은, 어, 가장자리로 물 들고 있고요. 여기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어, 어제 뭐 한 이, 삼 일 동안 햇빛 구경을 못했습니다. <laughs> 어제도 하루 종일 흐렸고요. 그저께도 흐렸고 그랬습니다. 오늘 요 프로포즈는 제가 방금 가지고 올라왔네요. 좀 통풍 좀 되라고 물을 듬뿍, 듬뿍 준 상태였거든요. 물 준 지가 벌써 오 일이 넘었는데 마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홍매화, 홍매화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제가 며칠 볼일 본다고 바빠, 바빴네요. 바쁘기도 했지만 뭐 햇살도 없고 뭐 별 변화도 없고 해서 영상을 조금 며칠 쉬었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물 들어가는 아이들 보여드릴까요? 어, 빅토리아도 많이 들었고요. 여기 골드피치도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기 문스톤 이렇게 지금 그렇게, 어, 희멀건 아메치스도 지금 이렇게 중간 입장으로 약간씩 핑크빛으로 물들고 있네요. 예. 여기 얘가 많이 들었더라고요. 어, 한스 에보니 얘가 잎장 끝으로 굉장히 붉은 라인을 진하게 그렸더라고요. 이렇게 오늘도 하루 종일 흐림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도 햇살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요일 말고 다음 주 금요일부터 또 날씨가 추워지더라고요. 추워지는데 저번에 한번 추웠던 것처럼 그 겨울 한파랑 또, 어, 다른 온도일 것 같아요. 그 고비만 넘어가면은 이제 조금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빗물 먹으라고 이렇게 꺼내놨는데 전혀, <laughs> 전혀 빗물을 먹지 못하고 있네요. 이 꼬지들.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온슬로도 물이 많이 들었죠? 온슬로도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온슬로가, 어, 이런 그린빛에서 분홍빛, 여기서 더 먹으면 이제 연한 살구빛으로 노란빛으로, 어, 물들어가는 것 같아요. 백봉 이렇게 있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찍어봅니다. <laughs> 네, 제가 뭐 또 아이고 볼 일이 또 바빠서요. 바쁘기도 하고 뭐 날씨도 흐리고 그랬습니다. 이쪽에도 이쪽에도 일부는 그 첫날 그 비를 조금 맞았고요. 일부는 그 선반 밑에 있는 아이들 좀 빗물 맞으라고 꺼냈는데 뭐 아직까지 비가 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비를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이렇게 여기 멘도사, 로우, 비치 우리대 있습니다. 요거도 전번에 쪽을 해서 물 먹였는데도 또 계속 쪽을 하네요. 아, 냉해 이파리인 것 같습니다. 어, 냉해를 입어서 추위탄 이파, 잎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있습니다. 어, 프리티도 어, 속 잎장으로 이렇게 물이 조금씩 들고 있죠. 얘는 어, 실내에 있었는데 뿌리가 뽑혔더라고요. 이렇게 뭐 만지다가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심어야 되는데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 다시 심어볼까 합니다. 네, 이렇게 잘 있습니다. 실내 아이들도 오랜만에 한번 어, 볼까요? 얘도 지금 비를 맞추려고 꺼냈는데 뭐, 아, 꼬리 형편도 없습니다. <laughs> 진짜 갈수록 이게 지금 너무 보기 싫네요. 까라솔이. 이게 냉해 입으면 오래 갑니다. 네, 화상도 오래 가지만은 냉해도 굉장히 오래 가네요. 이렇게 옥상 아이들 이제 보여드리고요. 라울도, 라울 잎장은 어, 그렇게 물을 찾지 않는데 비를 약간만 맞춰, 맞추려고 이렇게 꺼냈더니 비가 오지 않고 있고요. 네, 있습니다. 아, 굉장히 예쁘죠? 퍼플 딜라이트. 이것도 화분이 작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며칠 전에 물 줬다 했잖아요. 물을 많이 줘서 일부러 비 맞지 말라고 안쪽에 두었는데 비도 오지 않았지만은 지금 이런 잎장들이 물을 줘도 펴지 않는 거는 냉해를 입은 겁니다. 그리고 분이 꽉 찼다던가 분도 꽉 찼을 거예요. 네. 아, 무다가 굉장히 예쁘게 물들었죠. 빨갛게. 무다도 빨갛게 물들었고요. 며칠 만에 보니까 물이 조금씩 들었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빗물을 못 먹어서 제가 아침에 조금 물고픈 아이들 물을 조금 이렇게 물 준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 준 흔적이 있죠. 도저히 그 옥상에 비 맞추려고 올리기엔 또 힘들고요. 또 비도 오락가락하고 그래서 이렇게 물을 줬습니다. 며칠 포근한 관계로 아이들이 어, 잎장에 힘이 생긴 아이들도 이렇게 많고요. 저쪽 베란다에 뭐 물 준 아이들이 이렇게 환하게 얼굴을 펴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 준 아이들도 있습니다. 네, 얘도 굉장히 잎장이 아마빌레가 잎장이 이러진 않죠. 이렇게 쪼글거리지 않는데 굉장히 물을 어, 한참 만에 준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있습니다. 며칠 그래도 여기 날씨가 좋다고 문을 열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조금 얼굴이 약간, 어, 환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여기 냉해 많이 입은 샴페인은 여기 물고픈 게 아니라 냉해 입은 입장입니다. 네. 마샤도 있고요. 이쪽에도 소브렌이, 어, 물고파해서 물을 조금 주었습니다. 네. 베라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파스텔 철화도 이제 완전히, 어, 살아났네요. 냉해를 많이 입었던 파스텔 철화. 네, 저쪽 베란다로 가보겠습니다. 네, 반대편 베란다 왔는데 아직까지 햇살이 전혀 없어서 좀 어둡네요. 이렇게 어두워도 이렇게 잘 있고요. 네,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요 얼마 전에, 요 며칠 전에 여기 하울야랑 요 밑, 왼쪽에 있는 작은 공분의 아이는 저면을 했거든요. 잎장이 확 쪼그러져 있었는데 이렇게 속 잎장이 연하게 나오고요. 이렇게 물 반응을 조금씩 합니다. 실내에서는 이렇게 날씨도 또 좋고 하니까 이렇게 물 반응을 하는 아이들을 볼 수가 있네요. 피치스 앤 크림도 그때 물 주고 한참 안 줬는데도 이렇게 속잎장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약간씩, 어, 창가 앞으로 아이들은, 어, 물등이 약간씩 물이 들고 있고요. 며칠 그 햇살만 좋았더라면은 물이 조금 많이 들었을 텐데, 어, 비그림이 있었고 조금, 어, 날씨가 꾸물꾸물 흐렸습니다. 오늘 삼 일째 햇, 햇살을 못 보네요. 이렇게. 여기도 뭐 러블리 로즈 같은 경우에 조금 전에 또 물을 또 줬고요. 이렇게 작은 콩분인데다가 여기도 제가 하엽을 또 몇 장을 뗐거든요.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다는 그 신호니까, 어, 물 고프지 않게 물을 챙겨주고 있습니다. 지금 창문을 활짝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물을 줘도 될 것 같고요. 요 오늘 복랑이 세 개는 다 물 줬습니다. 많이 말고요. 많이 말고 조금씩 줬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잘 있고요. 여기도 요거는 저면을 했는데 아직까지 마르지 않고 있네요. 저 얘는 잎장이 저 밑자, 밑에 잎장까지 펼쳐지는 게 보는 게 참 힘듭니다. 일렉트라, 여기 아리랑, 여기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밑에도 이렇게 있고요. 밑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빨리 얘들을 옥상으로 올려서 아, 햇살 좋은 곳에 빨리 햇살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날 또 추워지기 때문에 또 올렸다 내렸다 하기가 너무 불편해서 그냥 이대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참 어둡네요, 베란다가. <laughs> 햇살이 너무 없습니다. 이렇게 저는 여기 창들이 하엽이 많이 생겼습니다. 저쪽에 반대편도 그렇고요. 하엽이, 하엽이 잘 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엽이 여기 지금 연꽃 마리아 같은 경우에도 하엽이 잘 지고 있죠. 뿌리를 잘 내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